안녕하세요. 저는 추후에 대학원 진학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전 과목을 90점 이상으로 하여 좋은 성적을 만들고 싶습니다. 그런데 80점대의 성적은 계절학기로도 성적 향상시킬 수 없다고 하던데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없을까요? 안녕하세요. 추후 대학원 진학을 고려하고 계시는군요. 말씀하신 바와 같이 80점대 과목에 대해서는 추후에 계절학기나 정규학기 재수강으로도 성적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방송대에는 없습니다. 80점대 점수의 과목이 생기면 계속 가지고 가야 하는 것이죠. 그래서 무조건 A0나 A 플러스를 받으셔서 대학원 진학을 위한 좋은 성적을 만드시려면 80점대 성적이 예상되는 과목을 아예 나중에 재수강 가능한 점수인 80점 미만으로 만들어주세요. 그렇게 하여 차후 계절학기나 재수강으로 90점대 이상의 점수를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